그래서 춤이 참 재밌지 않아요?
네.
그래서 재미있는 것 같아요.
아, 이 깊이가 있고 어렵다는 것이 재미인 것 같아요.
서로 간에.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 재미가 없으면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하고 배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춤은 누구나 다 배웠지만 그 깊이는 양파 껍질 벗기듯이 하나씩 벗겨졌었을 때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그게 또 끝이 아니라는 거죠.
예, 예. 계속 벗겨지겠죠?
네. 이 챔피언이 늘 바뀌고 춤은 계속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양파 껍질은 계속 까도 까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계속, 예.
Back check in PP 그거 보여주시고 이제 big top으로 향해 볼게요.
네네네. Back check, in PP, 그 다음 PP 열어서 B top, 1, 2, 3.
Back check, in PP, PP 열었어요. 자, 그럼 B top 갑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right lunge까지 갈까요?
Right lunge, 1, 2, 3, 2, 2, 3.
하나, 3, 2, 2, 3.
이렇게.
네. PP에서 모서리를 향해서 big top을 하셨는데요.
예, 예,
모서리에서 라이트 런지를 멋지게 그쪽에는 늘 관객이 앉아 있을 거니까 <laughs> 팬 서비스를 하겠는데요.
<laughs> 예. 예, 예, 예.
근데 이왕 팬 서비스를 하는 김에 라이트 런지도 그냥 하는 거하고 또 뭔가 또 다른 변화를 보여주고 또 하는 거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죠. 이제 B top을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샘플 런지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네. 네.
Hesitation 해서
hesitation 해서 턴을 한 바퀴 돌아서 예, 다시 right lunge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Lady kick도 할 수 있고.
그럼 이제 세 가지만 처음에 보여주셨던 거 1번, 그 다음에 뭐 2번, 3번 이렇게 세 가지를 연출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보였던 거, 예, 1번. 2번, 예. 2번은, 예, 예. 그러면 첫
그러면 B top부터 할까요?
네.
번째부터 할까요?
첫 번째부터 다시 할게요.
예, 첫 번째 B top부터
Big top부터.
2, 3, 1, 2, 3, 2, 3, 2.
2, 3, 1, 2, 3, 1, 2, 3, 2, 2, 3. 첫 번째는 B top에서 그냥 right lunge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에서 big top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B top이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쉽게 하려면 남자 같은 경우는 왼다리가 나가면서 오른다리가 약간 턴량을 약간 안짱다리로 이렇게 돌려시면 굉장히 돌기가 편해요. 이 다리 하나 때문에.
네.
왜냐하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그대로 하면 돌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다리 하나 약간 안짱으로 우리가 이렇게 가고자 돌고자 하는 방향으로 돌면 쉽고, 그 다음에 이게 여성하고 남성하고 잘 맞아야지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체중이 오른발로 하자마자 왼발이 돌아가는데 여기까지가 어렵거든요.
네. 네.
여기까지. 뒤에 거는 슬리피 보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서 내가 체중을 올라타서 바로 돌아가는데 여기를 굉장히 어렵게 만들더라고요.
네. 네. 예. 네.
예, 예. 그래서 거기까지를 잘 하시면 B top은 좀 손쉽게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성을 내가 먼저 가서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돌아가는 느낌을 하시면 조금 편하게 돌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이것도 여성을 먼저 보내고 내가 그 다음 도는 위브에서랑 비슷한 얘기인가요?
네네네. 예. 예, 그런 똑같은 의미를 했는데 조금 거기보다 어렵죠.
네.
왜냐하면 발 노는 위치가 조금 남성들이 생소한 발이거든요.
네.
오른쪽 다리가 약간 안짱으로 터닝 이렇게 되니까.
네. 그 안짱다리를 놓는 것이 뭐 이것도 빅탑이 리버스 회전 계열이기 때문에 리버스 회전을 하기 위해서 내가 몸을 먼저 돌리면 여성을 불편하게 하고 그 다음에 말리는 경우가 생기니까 몸보다는 발을 최대한 많이 미리 방향 제시를 한다라는 뜻인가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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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여성을
그렇죠. 예, 여성을 먼저.
네.
먼저 밀어내는 스텝이라 보니까, 예,
여자를 먼저 보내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여성, 왜 그러냐면 비탑이 이제 남성이 왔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터닝을 시키면은 오픈 체어 모양이잖아요.
네.
근데 오픈 체어는 여성을 안아주는 스텝이 되는데 비탑 할 때 요렇게 다리가 안짱으로 들어가는 거는 여성을 바깥쪽으로 밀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른다리에 체중이 실리면 똑같은 오픈 체어 모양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내가 가서 다리를 모아줬을 때, 오른다리가 체중이 실어져 있을 때 내가 다리가 딱 이제 건너가서 모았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때 남성이 슬립으로 들어가면은 하기가 편하죠.
네. 네. 여성이 좀 더 이렇게 안으로 감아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건가요?
예, 예.
그렇죠.
네.
안쪽으로, 오른다리 쪽으로
오른다리가.
네.
많이 감아 들어갈수록 도와줘야죠. 그러니까 여성이 좀 약간 비탑을 잘 모르더라도 남성이 오른쪽 다리를 많이 감아서 돌리면 좀 돌아갈 수 있는 느낌이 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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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ve, back check,
예, 예.
비탑.
V-top.
비탑 다 리버스 계통이니까.
네. 이 세 가지가 좀 비슷한 어려움이 있는데 그중에 최고 어려운 게 big top인 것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같나요?
예. 근데 제일 많이 사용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못해도 해요.
못해도 하니까.
못해도 합니까?
<laughs> 예, 예.
예, 그냥
그냥 돌죠, 그냥.
네. 그냥 <laughs> 안고 돕니까?
<laughs> 예, 예. 그냥 돌죠.
네.
뭔지를 몰라요. 그냥 가요.
예.
네. 일단 여성 솔로, 남성 솔로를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2, 3, 1, 2, 3.
네, 발 먼저 돌고 나중에 몸이 돌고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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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성 솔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카운트가 1, 2, 3인데 여성은 남성의 오른발이 지지대 역할로 한 번 더 눌러주는 게 있어야지만이 여성이 외곽에서 회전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2, 3, 여성은 1 하고 그냥 있으면 카운트를 잘 못 잡아요.
네.
그래서 그냥 속으로라도 1 and이라고 하는 거를 생각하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2, 3, 1 and 모아졌잖아요.
네.
그때 남성이 이제 회전을 걸려고 할 때 up이 되거든요.
네.
그때 나도 같이 up을 하면서 오른쪽의 body를 남성 쪽으로 돌려주면서 슬립을 해주면 되는 거죠.
네. 이제 같이 하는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네.
2,
2, 3, 1, 2, 3.
1, 2, 3.
네. 반대쪽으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이쪽으로요?
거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네.
2, 3, 1, 2, 3.
2, 3, 1, 2, 3.
네. 뭐 어렵지만 이거는 뭐 영상으로 보고 이렇게 따라하기는 어려운 거니까, 네, 선생님한테 배우는 게 좋을 것 같고.
<laughs> 빨고 들어오세요.
<laughs> 예, 더 설명해도 어렵기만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선생님은 앉아줘야 돼요.
<laughs> 맞아요.
<laughs> 발 더 움직여, 몸 그만 움직여, 뭐 이런 거. 예. 자, 그 다음에 빅탑에서 라이트 런지를 무난하게 찔렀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게 1번.
예, 예.
예. 2번으로 한번 피겨를 만들어준다면.
Hesitation으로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예.
네.
비타부터 가볼까요?
예.
네.
2, 3, 1, 2, 3, 1, 2, 3, 1, 2, 3, 1, 2, 3.
그 남자 선생님이 그냥 라이트 런지 찔른 거하고 지금 한번 한 바퀴 돌아서 라이트 런지 찔른 거하고 어떤 게 더
예, 예. 예, 예. 예, 예.
왠지 잘하는 것 같죠?
재밌었습니까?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매니아분들은 후잡게 사람들이 재밌다 하는데 후잡게 조금 어려워요.
네. 네.
어렵죠?
아.
예, 한 바퀴 이렇게 돈다는 자체가 우리 회전이 가미하면
네. 네.
어려워지죠.
어려워지죠, 계속.
네.
<laughs>
어려운 게 재미있다라고는 얘기를 아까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어려운 걸 자꾸 도전해서 해냈을 때 재밌는
예, 예, 예.
맞아요.
거니까.
그런 것도 있겠죠.
네.
예.
여자 선생님이 느끼기에 이 남자가 그냥 라이트 런지를 찌른 거하고 한 바퀴 회전시키고 찌른 거하고 느낌이 어떤 차이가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공부를 조금 많이 하신 분들은 깔끔하게 가기 위해서 1번으로 그냥 간단하게 하는 것도 좋거든요.
네. 네.
근데 공부를 이제 좀 하고 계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자꾸 두 번째 했던 거를 많이 하시려고 해요.
네. 네. 네.
근데 현장에서 받아보면 솔직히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좀 깔끔하게 가는 스타일로 해주시면 좋은데 배운 거를 좀 해주시려고 막 돌리는 그런 라인들을 많이 이제 하다 보니까 죽죠, 여성은.
네. 네. 그러니까요. 이혜숙 선생님을 힘들게 하는 남성분들이 많다는 거죠. 일단 학원에서 좀 어려운 베리에이션을 배웠다 하면
예.
네.
다 써먹으려고.
못하는 여성하고는 해도 안 될 거니까
네네.
그렇지.
내가 이혜숙 선생님을 잡을 기회가 있었을 때 학원에서 배운 걸 다 해본다는 거예요.
한 번도 안 써본 걸 다 해.
그냥 라이트 런지 찌르면 차라리 나는 편하고 좋을 텐데 괜히 한 바퀴 더 돌려갖고 날 힘들게 하더라.
<laughs> 맞아요.
네, 여성의 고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예. 예. <laughs>
그렇지만 또 수업을 받고 또 노력해서 결국은 해내고 싶은 게 남자의 또
예, 예, 예.
그렇죠. 욕망이죠. 예, 예.
욕망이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laughs> 힘들더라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동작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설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비타부터 한번 해보도록
비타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하겠습니다.
2, 3, 1, 2, 3, 1, 2, 3.
2, 3, 1, 2, 3, 1, 2, 3.
여기까지는 왔잖아요. 자,
네.
그 다음에 hesitation 하고 그 다음에 오른발로 빠지면서 앉으면서 그대로 회전을
그러면 hesitation이니까 다리가 빠져서 그대로
네.
시켜서 그대로 앉으면 예, 예.
라이트 런지.
여성발을 아웃사이드로 꺼내서 회전을 시키면서 나는 또 건너가네요.
예, 예. 그렇죠. 한 번 반 바퀴만 돌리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건너가서 네. 한번 회전하고 한 걸음 더 가서 여자를 라이트 런지로 찔렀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hesitation 할 때 남성이 돌리면서 이 앉아줘야 되는데 요 타임 자체를 잘 잡으셔야지만 여성이 지나간 다음에 outside
네. 네. 네.
아웃사이드로 들어가야 되니까.
네.
spin처럼 들어가서 다시 계속 body가 왼쪽 body가 계속 돌면서 라이트 런지를 해줘야 되니까 요 점에서 조금 조심만 하시면 다 할 수 있는 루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Outside spin turn도 그렇고 twist turn 같은 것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고 여성을 앉아서 돌려줘야 되니까
예.
그렇죠.
예. 너무 일찍 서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했죠. 여성을 먼저 보내는 상태에서 제가 돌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같이 돌면 이게 또 엉켜서 좀 약간 엉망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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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hesitation 자체가 좀 일어나지 않는 동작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앉아있는 상태에서 여성의 발을 꺼내고 그때 좀 더 hesitation을 아름답게 표현을 한다면은 뭐 여성의 헤드 위치가 이렇게 변화가 있는 거겠죠.
예, 예. 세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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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way
예, 예, 예.
예, 예.
change가.
그렇죠. 예.
스웨이를 줘서 이제 변화가 했는데, 근데 굳이 변화를 안 줘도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선생님은 동호인 너희들은 <laughs> 굳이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예, 예.
예, 이왕이면 좀 멋있게 하려면 스웨이 체인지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 여성을 이제 헤드를 해주려 그러면 스웨이가 완전하게 제가 들어가서 해줘야 되는데 또 어설프게 하다 보면 또 이제 뒤에 있는 아웃사이드 스핀 같은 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좀 그런 점을 좀 조심스럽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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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선생님 그냥 평범하게 한 거하고 스웨이 체인지 한 거하고 두 가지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또 비타부터 할까요?
Big top은 넘어가고요.
그러면 right
예,
네.
lunge, hesitation.
hesitation. 예.
그 다음에,
자, 하나. 이렇게 몸이 넘어오니까 고개가 이쪽으로 봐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네.
그 다음에 하나, 둘, 또 넘어왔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네.
이렇게 몸이 스웨이를 걸어주면은 여성의 몸은 남성의 몸에 의해서 바뀌어야 되는데 아무리 스웨이를 주면서 이 어깨를 털어도 이 고개가 <laughs> 이쪽 오른쪽으로 보지를 못해요.
네. 네. 예. 예.
털어도 여기 있어요.
그 여성분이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예, 예.
자기 몸을 이쪽을 더 세워서 오른쪽을 쳐다봐야 줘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주면은 몸 결이 서로 맞아서 편한데 여성은 이쪽을 고집하고 있는 거죠.
예. 네.
이제 그런 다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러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아무리 남성이 털어도 이 고개가 이쪽으로 오질 않아요.
네, 그런 여성분들 많이 봤습니다. 네.
아무리 털어도.
예. 그러면 강유진 선생님이 여기저기 몸이 뻐근하겠죠?
네,
네네.
네.
그냥 가는 거죠. 예, 그냥.
그냥 가는 거죠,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이런 여성인 경우에는 어차피 이쪽을 안 쳐다봐 줄 거니까 내가 기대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나도 그냥 서 있고.
네네. 예, 예.
맞아요.
근데 좀 입체적인 춤을 추는 걸 좋아하는 유연한 여성분인 경우에는 헤드를 한번
몸결이 바뀌죠.
그렇죠.
바꿔주고 또 다시 한번 바뀌면서
예, 예, 예.
예, 예.
예.
더 이제 3D 춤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네.
몸결이 자꾸만 바뀌면서 스웨이를 주면서 정말 재밌게 춤을 출 수가 있겠죠.
네. 네.
결이 바뀌어야 남성하고 여성하고 이렇게 합이 딱 맞는 것처럼 몸결이 이렇게 바뀌면서 같이 해야 되는데 남성은 결을 줬는데 여성이 그걸 받지를 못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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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힘이 더 들어가게 돼요.
네.
그러면은 남성은 여성이 너무 무겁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성은 아니 왜 자꾸 여기가 있는데 자꾸 이쪽으로 기울이려고 하지?
네. 네.
여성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예, 그래서 그냥 갔으면 좋은데 자꾸 여기를 막 이렇게 들어주는 거지.
싸우죠, 몸이. 네.
털어주죠, 털어줘.
네.
헤드를 가게 하려고.
네.
이제 그래서 그냥 여성이 고개를 오지를 않고 안 본다.
네. 네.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진행하세요라고 이제 저희도 수업을 하죠.
네. 그러니까 강용재 선생님은 늘 파티에서 그 왼쪽만 고집하는 여성분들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laughs> 굳이 내가 여기저기 아파가면서 그렇게 멋지게 할 필요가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런데 보통 파티를 다녀보지 않은 그
네.
네네.
전문 프로 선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여기서 스웨이 체인지를 해야 되는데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파티 한번 갔다 깜짝 놀라는 거죠.
네.
여성분들이 그거 안 해줬을 때 나 파티 난 못 오겠어.
맞아요. 네.
너무 내 몸이 힘들어.
그 사람이 틀렸어.
어쩌다 학원 파티를 하는데 그 학원 파티 1년에 한 번 하는 파티도 너무 힘들어하는 선생님들을 봤어요. 바로 그런 경우에 학생과 <laughs> 내가 몸으로 싸움을 하는 게 힘들어서 그랬나 봐요.
네.